오늘의 아침은 이거는 카레에다가 오트밀을 좀 넣어서 끓였어요. 설거지 하기 싫어가지고 냄비에다가 그냥 담은 채로 먹는데, 그래서 조금 약간 보기에 조금 어이구 어이구 보기에 조금 좋진 않지만 뭐 저 혼자 먹을 건데 상관없어서. 그리고 이거는 샐러드. 오늘 첫 번째 점심 식단입니다. 그래도 나름 맛있게 맛있으면서 저칼로리로 준비해봤어요. 먹어볼게요. 다이어트지만 후식은 <laughs> 꼭 챙겨 먹는, 그래도 빵 대신 사과를 준비했습니다. 같이 먹을 친구도 있어요. 자, 여기 초코, 짜증.
그래서 며칠 전에 택배 시킨 게 왔어요.
안 나와. 아. 치즈 녹아서 자글자글.
그걸로 찍을 거야? 안 찍을 거지?
히토 캉, 캉코크생 생.
징, 한국징. 징이 인인가 보다, 인. 생세, 생세. 고, 공, 아닌데, 이거. 해, 뱅, 뱅고시, 뱅고시, 변호사. 뱅, 고, 뱅고시. 아씨, 목이, 목이 물린 것 같은데, 나?
나 물렸어, 나도. 대박.
아씨. 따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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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I'm on the next level. 저 너머의 문을 열어 next level. 아, 벌써 다리 아픈데? 아, 날씨 좋다. 오늘은 용마산에 등산을 갑니다. 우! 가볼게요. <laughs> 우와, 예쁘다.
아, 하늘이 진짜 이쁘네.
그러니까. 근데 햇빛 너무 더운데? 여기 동네가 되게 아기자기하다. 여기도 부를걸. 아, 걔도 학교 다니지? 맛있는 냄새 나는데. 좀 더 빨리 올 걸 그랬나? <laughs> 그늘은 시원하다, 그래도. 이런 날씨. 요즘 축구 못하나? 아직도? 하나? 다? 아, 하늘 진짜 우리 나중에 이거 하러 가보자. 이거 요즘 실내에 하는 데 있던데. 어때?
그치, 난.
재밌을 것 같아.
난 끝까지 올라갈 수 있어.
<laughs> 뒤져, 그러다. 떨어져. 아, 날씨 진짜 좋다. 이제 구월 십일까지 이동 금지네. 산으로 갑니다. 근데 우리 진짜 이거 가보자. 우측. 현대 아이파크인가?
그런가?
야, 이거 우리 다시 올라왔던 길이잖아. 한 바퀴 돌았네. <laughs> 등산 다 했다.
뭐야?
<laughs> 여기 아까 그 주차. 근데 확실히 별로 안 높긴 하다. 콜라 시켰어? <clears throat> 후식으로 등산할 때 먹으려고 샀던, 어우, 보풀 무슨 일? 먹겠습니다. 아, 피곤이 밀려온다.